시장 상황, 지수가 어느 정도 횡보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오일선, 이십일선 매매 원칙을 지키면 되는데, 반대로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좀 비중을 줄여야 된다. 다만 모두 엄청난 실적주기 때문에 분명히 이십일선 이탈하게 되더라도 육십일선이나 백이십선을 지지하게 된다면 과감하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중장기로 두세 달 끌고 가기에도 좋은 종목이라고 확신합니다.
종목이 되게 좋다고 해서 샀는데 사기만 하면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왜 그런가요?
그 이유를 저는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실적주를 테마주처럼 매매를 하고 테마주를 실적주처럼 끌고 가기 때문입니다. 테마주에 대한 매매 원칙 없이 테마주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 재료 소멸을 해서 추세를 이탈했는데도 마치 실적주처럼 계속 보유를 하다 보니까 이 손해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늘어나는 거고요. 실적주는 반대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똑같은 상황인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졌다고 해서 실적주가 급락했는데 겁을 먹고 손절을 하고 다시 실적주는 기적처럼 급등하게 됩니다. 실적주와 테마주의 투자법, 매매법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셔야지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칠월 이십구일 시가인 구만 육천 원에 대비해서 이틀 전에 최고가가 나와서 십사만 오천오백 원, 무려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칠월 삼십일에서부터 블랙먼데이인 팔월 오일까지는 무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었는데 그 구간을 버티는 사람들 또는 그 구간에 실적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분할 매수하는 사람만이 급등에 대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었겠죠. 팔월 오일까지는 일부 하락을 했지만 그 이후에는 빠르게 회복을 하고 나서 렉라자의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재료 발생과 동시에 이제 급등을 하기 시작을 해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주식 아티스트나 젊은 부자들 티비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제약바이오 넘버원 실적주입니다.
팔월 오일이 블랙 먼데이였죠.
네, 맞습니다.
이후 전망도 좀 알려주세요.
음. 시수제재차, 항상 강조하는 실적주 네 가지 요건에 명확하게 맞는 조건이고요. 제약바이오 주들은 대부분 성장성을 담보로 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실적주가 아닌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한양행은 명확한 실적주라고 저는 항상 강조해왔고 오랜 기간 박스권에 있었지만 주가가 급등하는 흐름으로 갔고요. 두 번째로 테마주를 실적주처럼 끌고 가다가 큰 손해를 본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당시 선정했었던 종목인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 관련된 주였는데 오일선을 칠월 삼십일 날 이탈을 했고 이십일선을 팔월 이일 날 이탈하는, 우리의 매매법 원칙에 의거하면은 당연히 정리를 했어야 되는 종목이고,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한 칠, 팔 퍼센트 정도에서 손실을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다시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선 토론이 있는 구월 십일 전후로 해서는 매매 포인트를 다시 찾을 수가 있어야겠죠. 매출과 영업이익의 변화가 없는 이상은 실적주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급락하게 되면은 자신감 있게 매수를 해야 되고, 테마주는 반대로 추세를 좀이라도 이탈하게 되면은 반드시 줄여나가거나 그럴 자신이 없다, 테마주를 매수하면 안 됩니다. 실적주와 테마주에 대한 매매 원칙만 정확하게 세워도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들 알다시피 팔월 오일은 우리나라 코스피 역사상 가장 큰 폭의 하락이 있었던 날이고요. 모두가 우리가 이런 경험을 했다는 건 굉장한 큰 자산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의 실업률 상회라든지 엔케이에이 트레이드 청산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었는데, 경기 둔화일지라도 경제 위기는 아니다, 그 정도로까지 급락할 이유가 없었다라고 시장이 판단함에 따라서 다시 또 다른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월 오일에 큰 하락폭을 모두 다 현재는 회복한 상태고요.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팔월 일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굉장한 급락이 나왔는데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사실은 시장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같이 급락이 나왔었던 거고, 다만 팔월 오일 급락 이후에는 삼 일 만에 모두 다 급락분을 회복하는 강한 반등세를 보였고, 어제 또다시 역사적 신고가가 또 나왔습니다. 그만큼 미국 증시는 굉장히 견조한 상태고요. 미국의 이 분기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상향 조정됨에 따라서 또다시 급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나스닥은 그러니까 다우존스보다는 약한 모습이지만 미국에 있는 경제 지표들이 견조하게 나옴에 따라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따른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요한 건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될 텐데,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N자형 패턴으로 팔월 오일 블랙먼데이에 급락한 것들이 반등할 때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한 그대로 N자형 패턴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코스닥이 조금 더 위험한 상태고요. 장대 음봉의 시가를 깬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 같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완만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도 이십일선 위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 코스닥에 비해서는 견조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주식의 비중을 늘리기보단 시장을 관망하면서 어느 정도 주가가 안정되기를 기다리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항상 구월 달은 증시가 약한 달이었거든요. 특히나 미국 대선이 있는 해에는 더더욱 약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또 긴 연휴가 있잖아요. 현재는 기간 조정장이기 때문에 어떤 실적주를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를 계획을 세우고, 특히나 급락이 나올 때는 실적주들을 조금씩 분할 매수해 가는 전략으로 모아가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전에 추천했었던 두 종목인 유한양행과 갤럭시아 머니트리에서 유한양행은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팔월 십팔일에 촬영했었던 현대로템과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큰 상승을 못했습니다. 현대로템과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한양행의 추천 당시처럼 횡보하는 주가가 관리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십일선과 육십일선도 천천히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지금 분할 매수하기에도 좋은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엘아이지 넥스원처럼 많은 방산주들이 올해 굉장한 급등을 보였고 차익 매물이 나오는 조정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현대로템은 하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엠에스시아이 편입 이슈가 있기 때문에 현대로템은 추가적인 이 박스권을 돌파해서 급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선정한 이후에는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은 했지만 오히려 지금은 너무 사기 좋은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 구간에서 추천을 했었는데 거래량 없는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이십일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기에도 좋은 시점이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이십선 같은 경우는 이십선을 깨면은 비중을 좀 더 줄여야 되고 좀 더 관망을 해야 되지만 오늘과 같은 경우는 이십선의 반등을 나왔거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도 오늘 팔월 삼십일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에 파마리서치 종목을 제가 선정을 했었죠. 장중에 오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면서 저도 아침에 사서 사 퍼센트 정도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살 것을 종가쯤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매수매도 방에서도 유사투자자문업 규칙을 지키면서 잘 운영하고 있어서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는 월봉상이라든지 주봉상으로도 curved handle이라는 좋은 패턴을 그리고 있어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좋은 의료기기의 실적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현대로템과 파마리서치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천천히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보유는 하고 있는데 언제쯤 팔?
네네. 시장 상황, 지수가 어느 정도 횡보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오일선, 이십일선 매매 원칙을 지키면 되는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뭐 박스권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 다만 이십일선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좀 비중을 줄일 걸 말씀드리겠고요. 파마리서치도 마찬가지로 사실 오늘 이십일선이 위태로웠는데 이십일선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면서 지지를 하는 흐름이거든요. 반대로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좀 비중을 줄여야 된다. 다만 현대로템과 파마리서치 모두 엄청난 실적주기 때문에 분명히 이십일선 이탈하게 되더라도 육십일선이나 백이십선을 지지하게 된다면은 과감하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중장기로 두세 달 끌고 가기에도 좋은 종목이라고 확신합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구월 달이 좀 안 좋은 시즌이라고 하는데 구월에 그럼 좀 사두면 추석 때 선물이라도 <laughs> 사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좀 있을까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저희가 항상 강의하는 시수 제재차에서 수급 분석을 하는 top-down으로 봤을 때 어떤 섹터를 선택해야 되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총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요. 그 업종이 정배열인지 횡보하고 있는지 역배열인지만 딱 판단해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를 판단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현재 역배열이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재 역배열입니다. 반도체는 사면 안 됩니다. 현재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역배열이었다가 지난주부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 일부 골든크로스가 나오긴 했지만 역배열에서의 기술적 반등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전히 약한 상태이고, 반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정배열입니다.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강한 흐름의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도 정배열로 전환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게 따져보면 제약바이오는 정배열이기 때문에 지금 사기에도 충분히 괜찮다. 정배열 추세에서 조정을 받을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섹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를 봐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급등한 이후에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다고 할 수가 있겠죠. 급등한 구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것을 소화하는 데는 역시나 어려움이 많겠다. 정리해보면은 반도체는 역배열이기 때문에 살 필요가 없고, 배터리와 전장 같은 경우는 하락 이후에 어느 정도 반등은 있지만 지금 현재 시장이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역배열의 기술적 반등 종목을 지금 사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 반면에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포함되어 있는 제약바이오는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코스닥에 있는 제약바이오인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삼천당제약, 리가켐바이오, 휴젤, 클래시스 올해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그 얘기는 코스닥 시총 열 개 중에 무려 여섯 개가 제약바이오입니다. 그만큼 현재는 제약바이오 강세장이고 그 가장 큰 이유는 당연히 금리 인하에 가장 수혜를 받는 업종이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입니다. 구월 칠일부터 십일까지의 세계 폐암학회, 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유럽 종양학회, 이 두 가지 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나 팔월 내내 강했었고 구월 초까지는 또 제약바이오가 추가적인 급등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수 제재자 분석법에 따르면 제약바이오를 그래도 사는 게 현재로서는 시장에서는 가장 명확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약바이오 섹터 내에서 어떤 종목을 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실적주고 하나는 약간 테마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라는 종목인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정말 매매를 많이 했었던 종목이고요. 특히나 이천이십오 년에 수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한 육 개월 이상 모아가기에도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달부터 현재까지 약 일 년 동안 박스권을 이루고 있거든요. 물론 십이월 달에 잠깐 돌파를 했었던 적이 있지만 현재 여전히 그 박스권이 유지되고 있고 현재는 박스권 상단에 있습니다. 유한양행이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이루다 돌파했을 때 급등이 나왔었던 것처럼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 시가가 삼만 팔천오백 원으로 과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월봉상 저항점들을 오늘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어서 일부 차익 매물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저항이 지지가 되는 지점에서 시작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좋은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요. 현재 저도 아침에 매매를 잠깐 하고 종가에서 다시 추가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는 재무제표도 괜찮은 종목인데요. 시총은 이조짜리 중형주고 이십이 년도에 매출액 천백억 원, 이십삼 년도에 천삼백사십구억 원, 이천이십사 년 추정치가 천사백칠십구억 원으로 삼 년 연속 매출액이 상승을 했고, 영업이익도 이천이십이 년 십오억 원, 이십삼 년도에 이십이억 원, 이십사 년도 추정치가 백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는 크게 상승을 했고요. 영업이익률은 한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유보율은 오백육십 퍼센트로 다소 낮지만 부채율은 백 퍼센트 미만인 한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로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시수 제재차 종목 선정법에 맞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다만 월봉상 굉장히 매물대가 많이 몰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루하게 돌파할 수는 있다. 어떤 재료가 나와준다면 당연히 급등을 해서 돌파를 강하게 하겠지만 유한양행같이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이런 재료는 내년으로 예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루한 흐름을 보일 수 있겠지만 오히려 급락시마다 조금씩 모아가야 되는 좋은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삼천당 제약이라는 종목인데요. 올해 굉장한 급등이 나왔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육만 천 원이었던 종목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에 이십삼만 원을 찍은 일 년 사이에 네 배 정도 올랐었던 종목인데 약 두 달 동안 충분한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고요. 이십일선 돌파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이틀 전에 매수매도방에서 선 종목 선정을 했었고요. 오늘 장중에 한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매수매도방에 있는 분들도 좋은 수익을 냈습니다. 삼천당 제약을 텔레그램 방에서 검색을 해보면 오늘 오전 아홉 시 이십칠 분에 삼천당 제약 오 점 오 퍼센트 분할 매도를 시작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드렸고요. 팔월 이십팔일 종가 종목으로 삼천당 제약을 선정했다는 메시지를 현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역사적 신고가 구간에 있거나 급등한 이후에 충분한 조정을 받고서 다시 이십일선 돌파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종목 발굴을 하면 될 것 같고, 재무제표로 보면은 우리 조건에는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삼천당제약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은 매출액은 삼 년 연속 상승을 했지만 영업이익은 좀 들쑥날쑥하는 모습이거든요. 시수 제재차 실적주 요건에는 해당하지 않지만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올해 비만 치료제 이슈와 함께 급등했었던 종목이고, 특히나 엠에스시아이 편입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한 급등을 보였었는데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좌절된 이후에 삼십 퍼센트 조정이 나왔습니다. 신고점을 향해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는 삼천당제약도 충분히 모아가기에는 괜찮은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올바이오, 삼천당제 언제까지 좀 보유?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매매법이 테마주인 삼천당제약과 달라야 되는데요. 실적도 있는 상황에서 내년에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가 돼 있고 박스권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동평균선도 충분히 수렴한 이후에 지금 퍼지고 있는 상태여서 상당히 좋은 차트라고 보여지는데요. 손절 라인은 이십일선 이탈 시 정도로 잡으면 되고 박스권 하단인 이만 구천 원대 정도 손절 라인으로 잡으면 됩니다. 시장 상황이 어느 정도 안정되고 있고 최소한 횡보하고 있다고 본다면은 당연히 이런 종목들은 급락할 때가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반대로 삼천당 제약과 같이 실적이 없으면서 테마성이 강한 종목들은 오일선을 이탈할 시에는 반 정도 매도를 하고 이십일선을 이탈할 때는 완벽하게 정리하는 거를 매매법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팔월 오일에 급락장 이후로는 어느 정도 시장세가 안정되고 있고 충분히 올해에도 금투세 이슈가 해결이 된다면 유예 또는 폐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금투세 유예가 확정이 되는 시월달 정도에는 다시 한번 상승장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월달, 시월달에 공부를 하게 된다면 십일월, 십이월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주식 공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실전 매매를 좀 해보고 싶다, 실전에서 좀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사투자자문업 정식 등록을 하고 그 매수매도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게 되시면 텔레그램 주소가 나오기 때문에 들어오시면은 매일매일 종목 선정하는 것들, 매수매도하는 방법들에 대한 원리를 실시간으로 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멤버십 젊은 부자들 등급인 분들은 가입하자마자 즉시 주식스터디 십오 기 강의를 시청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서 실전 투자에 대한 감을 익히는 것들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들었었던 칠, 팔월 장도 어느 정도 좀 끝나고 지금 현재 안정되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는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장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시작 분석과 상승하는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주식 아티스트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